단숨에 읽는 요한복음 John chapter sixteen, 네, 십육 장입니다. 오늘은 Holman Christian Standard Bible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I have told you these things to keep you from stumbling. 내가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말했다. 그 이유는 너희를 stumbling, 넘어지는 것으로부터 지키기 위함입니다. 너희가 넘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네, 이런 것을 미리 말하였노라. 이 절입니다. They will ban you from the synagogues. In fact, a time is coming when anyone who kills you will think he is offering service to God. 그들은 ban, 금지할 것이다. 너희가 너희를 synagogue, 회당으로부터 너희를 금지할 것이다. 다시 말해서 회당에서 쫓겨날 것이다 라는 거죠. 더 이상 회당 안에 들어가서 이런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할 수 없을 것이다. 근데 그 당시 회당은 하나님을 섬긴다기보다는 그들의 종교 활동의 그런 본부였죠. 어쨌든 간에 이런 불이익을 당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in fact, 실은 진짜로 실로 때가 올 것이다. 오고 있다. 어떤 때냐면 너희를 죽이는 자는 누구든지 생각할 때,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 자신이 하나님께 서비스, 일을 제공하고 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라고 생각할 때가 오고 있다. 살인을 하면서도 아, 이것은 이거는 부도덕한 짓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야. 저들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야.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할 때가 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과거에도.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핍박을 하면서도 에, 마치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여기는 그런 종교인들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안타깝죠? They will do these things because they haven't known the Father or me. 그들이 이러한 짓을 하는 이유는 할 것인데 왜냐하면 그들이 아버지도 그리고 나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But I have told you these things so that when their time comes, you may, you may remember I told them to you. I didn't tell you these things from the beginning because I was with you. 하지만 내가 이것을 너에게 말하는 것은 So that 이하를 위한 것인 거죠. 그들의 때가 올 때 너희로 하여금 생각나게, 기억하게 하기 위함이다. 내가 그것들을 너에게 이미 말했다라는 것을 생각나게, 기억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미 이 말을 너에게 한다. 나는 처음부터 이 말을 너에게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기 때문이다. 이 말씀은 이제 곧 이제 떠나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오 절입니다. But now I'm going away to him who sent me, and not one of you asks me, where are you going? 자, 하지만 지금 나는 나를 보내신 그분에게 가려 한다. 그런데 너희들 중에 그 어떤 사람도 나에게 어디 가십니까? 라고 묻지 않는다. 팔, 어, 육 절 먼저 읽겠습니다. Yet because I have spoken these things to you, sorrow has filled your heart. 하지만 내가 이 말을 너희에게 했기 때문에 슬픔이 너희 마음을 채웠구나. 너희가 지금 많이 슬프구나. 떠나신다고 하니. 네. 그래서 너희들 슬퍼하는데, Nevertheless, I am telling you the truth. It is for your benefit that I go away. Because if I don't go away, the counselor will not come to you. If I go, I will send him to you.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그 진실을 너에게 말하는데 그것은 너희 유익을 위한 것이다. 그것이 뭐예요? 내가 가는 것. 내가 가는 것은 너희를 위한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가지 않는다면 그러면 그 보혜사께서 너에게 오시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만약 내가 가면 내가 그분은 너에게 보낼 것이다. 네, 그 보혜사가 누굴까요? 예수님과 다른 존재일까요? 네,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he comes, he will convict the world about sin, righteousness, and judgment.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보혜사는 성령이시죠. 음, 성령은 누굽니까? 예수님 그분 자신, 하나님 자신이에요. 네. 자, 하지만 다른 모습으로 오시는 거죠. 자, 이제 성령께서 하실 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분이 오시면 그분은 그 죄에 대해서 세상을 깨닫게, 그 죄를 깨닫게 할 것이다. Convict, 깨닫게 하다는 거죠. 확신시키다, 깨닫게 하다. Righteousness and judgment, 의와 심판. 그러니까 죄와 의와 심판과 관련돼서 세상에 대해서 세상에게 깨닫게 하실 것이다. 누가요? 보혜사 성령께서 오시면. 그래서 보혜사 성령이 오셔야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세상은 잘 몰라요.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About sin because they do not believe in me. 죄에 대해서 말하자면, 죄에 대해서 성령께서 뭐라고 깨닫게 하실 거냐면, 그들은 나를 믿지 않았다, 않았기 때문이다. 자, 그 세상은 예수님 믿지 않아요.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죄가 있는 겁니다. 그들은 죄인인 거예요. 죄를 짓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거죠. 꼭 사람을 죽여서 뭐 특별한 일을 해서 죄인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죄인이 아니라고 해요. 아, 자기가 감옥에 안 갔으니까 죄인이 아니라고 하는데, 그 예수님 믿지 않는 것이 그의 죄입니다. 그것을 성령께서 알려주시는 거죠. 자, 두 번째입니다. 십 절입니다. About righteousness, because I am going to the Father and you will no longer see me. 의에 대해서 예, 세상에 깨닫게 하시는 것은 뭐냐면, 내가 아버지께로 갈 것이고 너희는 더 이상 나를 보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성령은, 보혜사 성령은 의에 대해서 너희를 깨닫게, 세상이 깨닫게 하실 것이다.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의이셨죠. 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죽인 거죠. 하지만 그분은 아버지께로 가셨습니다. 가실 거죠. 지금 이 말씀하실 때는 아직 가시지 않은 상태이시지만 가실 거라고 말씀하셨고, 더 이상 아버지께로 가셨기 때문에 너희는 보지 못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신 거예요. 아버지께서 가셨다는 거는 아버지께서 받으셨다는 얘기죠. 아버지께서 예, 의로, 그분의 의로 받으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그분을 받지 않았어요. 예, 그래서 그것이 잘못됐다라는 것을 성령께서 알려주실 것이라는 거죠. 이해가 좀 어려우시죠? 왜냐하면 이게 그 직역을 했기 때문입니다. 예, 그 헬라어 원문을 직역을 해서 이해가 쉽지 않아요. 근데 이제 이것을 풀어 설명한 그 성경이 God's Word라는 성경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시간 내서 한번 이 구절을 한번 God's Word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명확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예, 이들은 이 당시 예수님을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죽이라고 외쳤던 이런 수많은 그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의를 알아보지 못했고, 그, 그런 것에 대해서 성령께서 오셨을 때 너희는 하나님의 의를 죽였다라고 그의 죄, 그들의 죄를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근데 왜 그분이 하나님의 의이냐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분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제자들은 세상은 볼 수가 없어요. 네, 육신의 눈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아버지께로 가셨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가셨다는 것은 모든 권한을 다 위임 받으셨다는 얘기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잖아요. 그러한 놀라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니 라고 하면서 성령께서 네, 그들에게 죄를 네, 물으시는 거죠. 자, 세 번째 십일 절입니다. And about judgment, because the ruler of this world has been judged. 그리고 성령께서는 그 심판에 대해서도 깨닫게 하세요. 근데 왜 그러냐면 이 세상의 통치자가 이미 심판을 받았기 때문이다. 자, 성령께서 오시는 시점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장사되시고 그다음에 부활하신 다음에 하늘로 오르신 이후에 성령께서 내려오시는 거죠. 이 순서 잘 알고 계시죠? 음. 그래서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실 때, 이 심판에 대해서 성령께서 말씀하실 때는 이미 이 모든 과정이 끝난 상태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실 때예요. 네. 그때에 그 당시에 성령께서 세상에게 심판에 대해서 깨닫게 하신다는 겁니다. 심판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는 이유는 바로 그 이 세상의 통치자가 이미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실 그쯤에는 이미 심판을 받은 거예요. 언제 받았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이 세상의 통치자도 못 박혔죠, 같이. 그래서 심판을 받은 겁니다. 예수님 안에 예수님께서 죄의 모양으로 십자가에, 놋뱀으로 십자가에 박히셨죠. 그런 죄와 마귀와 이런 모든 것 십자가에 다 박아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셨어요. 세상의 통치자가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 말은 세상도 심판을 받았, 받은 거죠. 세상 심판을 받은 거예요. 우리 육신의 눈으로는 세상이 아직 버젓이 저렇게 날뛰고 있지만 이 세상은 이미 끝난 겁니다. 이제 세상의 주, 그런 주동자, 그 대장이 심판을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은 이제 끝났다는 것에 대해서 성령은 알려주신다는 거죠. 깨닫게 하시는 거죠. 네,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 God's Word를 한번 읽어보시면 이해가 어, 쉬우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간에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이해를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I still have many things to tell you, but you can't bear them now. 내가 너에게 할 말이 참 많은데, 그런데 너희는 지금 그것들을 내가 할, 너희가 하고 싶은 말을 감당할 수 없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아직 살아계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아직 그치 그들의 에, 그런 친구처럼, 음, 선생님으로서 그냥 옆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또 그분께서 돌아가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거라는 걸 아직 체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그 부활의 의미가 무엇인지, 승천을 하시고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지 전혀 그들은, 음, 눈이 가려져 있어요. 그래서 알 수가 없습니다. 성령께서 오셔야지만 이들이 알 수 있는데, 그래서 아, 예수님께서 좀 답답하셨죠. 십삼 절입니다. When the Spirit of truth comes, he will guide you into all the truth. For he will not speak on his own, but he will speak whatever he hears. He will also declare to you what is to come. 진리의 성령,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그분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서 안내하실 것이다. 그렇죠. 지금도 여전히 성경을 읽어도 모르고, 음, 잘 모르겠어요, 답답해요 라고 하신 분들은 문제는 뭐냐면, 에, 그들이 이 성령님, 진리의 영을 체험을 못했기 때문이에요. 진리의 영께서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가르치는 것, 이것이 여러분 진리 가운데 인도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냥 도우미 역할을 하는 것 뿐이에요. 네. 그리고, 어, 목사님들이 하시는 설교, 이것도 그냥 도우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진리 가운데, 실체 가운데 인도하시는 분은 성령이세요. 네. 그래서 여러분은 성령님을 구해야 됩니다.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여러분이 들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과 눈을 띄워달라고 계속 기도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성령께서 여러분께 여러분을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십니다. 그것을 반드시 체험하셔야 돼요. 네, 왜냐하면 그분은, 성령은 스스로 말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그분은 그분이 들으신 것은 무엇이든지 말할 것이다. 네. 그리고 그분은 아, 올 것을, 앞으로 올 것을 너희에게 선포할 것이다. 지금 무슨 말씀을, 그러니까 성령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계속 소개하시는 건데, 이, 이들은 성령, 보혜사 성령이 어떤 분이신지 또 이해를 못하고 있어요. 이제 우리는 이제 이해를 해야 되죠. 자세히 정말 그 이 말씀 안으로 들어가야 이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He will glorify me because he will take from what is mine and declare it to you. 그분은 나를 어, 영광스럽게 하실 것인데, 왜냐하면 그는 나의 것으로부터, 나의 것에서 취해서 그것을 너희에게 선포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지금 계속 무슨 말씀하고 계세요?
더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Everything the Father has is mine. 아버지께서 가지고 계신 것은 무엇이든 내 것이고 This is why I told you that he takes from what is mine and will declare it to you. 자, 이것이 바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유이다. 뭐라고 말했냐면 그가 나의 것으로 취해서 너희에게 그것을 선포할 것이다 라고 말한 이유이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아버지 것은 다 아들 것이에요. 자, 그리고 아들 것은 다 누구 것입니까? 성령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하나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음, 아버지 하나님 따로, 아들 하나님 따로, 성령 하나님 따로가 아니라 그분 이 셋 하나님께서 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이해가 잘 안 되시죠? 우리 인간의 지력으로 하나님 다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그런 분 아니십니다. 비밀스러운 분이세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이천 년에 오셨을 때는 아버지 하나님으로 오셨어요. 사람들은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지만 아니 예수님 보시, 보면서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아버지시기 때문에. 똑같은 거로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지만 성령은 바로 예수님의 모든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만 영광스럽게 하고 예수님께서 가지고 계신 것으로부터 받아서 선포하는 겁니다. 예. 그렇다면 예수님 것은 누구 것이었어요? 아버지 것이었죠. 그래서 성령께서 선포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은 아버지 하나님에 관한 것이에요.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우리는 물리적으로 삼층천에 계신 예수님을 섬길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그 영광의 아버지 하나님 섬길 수가 없어요. 그분 너무나 멀리 계신 분이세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 안에 계시죠. 왜 그렇습니까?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네. 그 성령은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의 그 전체이세요. 네. 일부만 오신 게 아니라는 거죠. 이것을 이해하면 정말 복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고 늘 하나님 우리 함께 계십니다. A little while and you will no longer see me. Again, a little while you will see me. 잠시 동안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그리고 또 잠시 동안 너희는 나를 잠, 잠시 이후에 너는 나를, 나를 보게 될 것이다. 네, 참 그 당시 저도 이 자리에 있었다면, 우리 모두 그 자리에 있었다면 이해 못했을 거예요. Therefore some of his disciples said to one another, What is this he tells us? A little while and you will not see me. Again, a little while and you will see me. And because I'm going to the Father.
그러므로 그분의 제자 중에 몇몇이 서로 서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니, 그분이 우리에게 이렇게 하신 말씀이 무엇이지? 잠시 후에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또 잠시 후에 너희는 나를 볼 것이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그리고 내가 아버지께로 갈 것이기 때문이다. 이 또 이거 무슨 말씀이지? 십팔 절입니다. They said, What is this he's saying a little while? We don't know what he's talking about. 그들이 말합니다. 아니, 그분이 이렇게 하신 때 이게 무슨 말이지? 잠시 동안이라니? 우리는 그분이 무슨 말씀을 하신지 도저히 알 수가 없다. 십구 절입니다. Jesus knew they wanted to question him, so he said to them, Are you asking one another about what I said, a little while and you will not see me? Again a little while and you will see me? 예수님께서 이제 그들이 그분에게 질문하기를 원하는 것을 아시고 그래서 그들에게 먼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서로 서로 내가 한 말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보고 있느냐? 무슨 말이냐면 잠시 동안 너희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잠시 후에는 또 너희는 나를 볼 것이다. 이것에 대해서 서로 질문을 하고 있느냐? I assure you, you will weep and wail, but the world will rejoice. You will become sorrowful, but your sorrow will turn to joy. 내가 너에게 확신하노니, 확신하게 하노니, 진실로 말하노니, 이런 말이죠. 너희는 처음에는 울고 또 애통해 할 것이다. Wail, weep은 울다죠. wail은 애도하다, 통곡하다 이런 거죠. 탄식하다. 너희는 울고 탄식할 것이다. 첫 번째, 그때에 세상은 기뻐할 것이지. 하지만 자, 너희가 항상 울고 슬퍼하진 않을 것이다. You will become sorrowful. 너희는 어, 슬프게 될 것이지만, 그렇지만 너의 슬픔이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기 때문이죠. 자, When a woman is in labor, she has pain because her time has come. But when she has given birth to a child, she no longer remembers the suffering because of the joy that a person has been born into the world. 여인이 in labor라는 것은 그 산고의 고통 중에 있을 때를 말합니다. 그때 그 출산하려고 할 때에 그녀는 고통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녀의 때가 왔기 때문에, 출산할 때가 왔기 때문에 그녀가 출산할 때 고통이 있지. But 하지만 그녀가 아이를 낳, 낳았을 때는 더 이상 그 고통을 기억하지 않는다. Because 왜냐하면 그, 그 기쁨 때문이죠. 그 기쁨은 어떤 기쁨이에요? 사람이 세상에 태어났다라는 그 기쁨 때문에 그, 그 엄마는 그 고통을 잊게 됩니다. 예.
자, so you also have sorrow now, but I will see you again. Your hearts will rejoice and no one will rob you of your joy. 그래서 너희는 또한 지금 음, 슬프지만 하지만 내가 너희를 다시 볼 것이다. 내가 다 부활해서 너희를 다시 만나게 될 것이다. 그러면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다. 그리고 누구도 너희에게서 너희 기쁨을 rob, 강도짓하지 않을 것이다. In that day you will not ask me anything. 그날에 너희는 나에게 그 어떤 것도 질문하지 않을 것이다. 질문하다는 거죠. 원하지 않을 것이다. 이게 아니라 질문하다. ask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질문하다, 두 번째는 요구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질문하다입니다. 그날에 너희는 나에게 아무것도 질문하지 않을 거다. 왜냐하면 그날에 모든 것이 명백해질 것이기 때문이죠. 아, 그래서 이어지네요. I assure you, anything you ask the Father in my name, He will give you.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확증하노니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요청하는 그 어떤 것이라도 그분께서 너에게 주실 것이다. 네. 예전에 이거 설명드렸죠? 넘어가겠습니다. Until now you have asked for nothing in my name. Ask and you will receive, so that your joy may be complete. 지금까지 너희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요청하지 않았다. 자, 요청해라. 그럼 너희는 받을 것이고 너희 기쁨이 완성될 것이다. 너희 기쁨이 예, 꽉 찰 것이다. 예, 이제 요청하라는 거죠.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 있을 때는 뭐 요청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다 해주시니까. 하지만 이제 요청하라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제 아버지께로 곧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I have spoken these things to you in figures of speech. A time is coming when I will no longer speak to you in figures, but I will tell you plainly about the Father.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figures of speech는 비유입니다. 비유로 너희에게 말했는데 때가 온다. 어떤 때냐면 내가 더 이상 너희에게 그 비유로 말하지 않을 때가 올 것이다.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그 아버지, 나의 아버지에 대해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plainly, 아주 분명하게 말할 것이다. In that day you will ask in my name. I am not telling you that I will make requests to the Father on your behalf. 그날에 너희는 내 이름으로 요청할 것이다. 나는 이런 뜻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다. 이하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아버지께 너희를 대신해서 내가 어, 너희를 대신해서 아버지께 request, 간구를 할 것이라고 지금 의미하는 게 아니다. 음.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그냥 직접적으로 요청하라는 말이다라는 거죠. 내가 너희를 대신해서 아버지께 말한다는 의미가 아니다라는 거죠.
자, 이십칠 절입니다. For the Father himself loves you because you have loved me and have believed that I came from God. 왜냐하면 아버지 그분 자신이 너희를 사랑하신다. 네. 나 때문에 너희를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 이제는 아버지께서 너희를 직접 사랑하신다. 왜냐하면 너희가 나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사실 너희가 믿었기 때문에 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직접 너희를 사랑하시고 직접 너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그 대신 조건은 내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다. 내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맨 마지막에 기도 마지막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이걸 뜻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예수님과 하나 돼서 기도한다라는 말입니다. 음. 이름은 인격 자체를 말하는 거예요. 존재 자체를 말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음, 그들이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도 그들 제자들을 사랑하시는 거죠. I came from the Father and have come into the world. Again, I am leaving the world and going to the Father. 내가 아버지로부터 왔고, 네, 세상 아버지로부터 와서 세상으로 왔는데 이제 다시 음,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께로 간다. 갈 것이다. 이십구 절입니다. Ah, his disciples said, now you are speaking plainly and not using any figurative language. 아, 그제서야 이제 제자들이 이제 말을 합니다. 아, 이제 당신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군요. 그리고 비유의 언어를 사용하지 않으시군요. Now we know that you know everything and don't need anyone to question you. By this we believe that you came from God. 자, 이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that 이하라는 거죠. 당신이 모든 것을 알고 있으며 또 당신은 어, 그 다른 사람이 필요 없습니다. 당신에게 질문할 그 다른 사람이 필요 없다라는 거, 예, 그것을 어, 우리는 이제 알고 있습니다. 음. 예수님이 다 아시죠? 왜 다 아십니까? 네, 그분은 에, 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또 주위 사람들이 그분에게 또 질문할 필요도 없어요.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질문해야 우리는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을 생-, 품고 있는지 알잖아요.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이 질문하기 전부터 어, 그, 그들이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어떤 궁금증을 갖고 있는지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시죠. 음, 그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것으로 우리는 당신께서 하나님부터 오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자, 그들의 믿었지만 정말 그 믿음은 보잘것없는 믿음이었죠. 왜냐하면 그들이 다 예, 예수님 잡히셨을 때 도망쳤기 때문입니다. Jesus responded to them, Do you now believe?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답변하십니다. 이제 믿느냐?
자, 삼십이 절입니다. Look, an hour is coming and has come when each of you will be scattered to his own home, and you will leave me alone. Yet I am not alone, because the Father is with me. 자, 보라, 때가 오고 있는데 이미 왔다. 언제냐면 너희 각각이 그의 집으로 이제 흩어질 때가 왔다. 그리고 너희는 나를 홀로 내버려 둘 것이다. 나를 홀로 내버려 두고 너희들 다 도망칠 것이다. 하지만 나는 혼자 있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참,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신 예수님, 그분의 마음 참 어떠셨을까요? I have told you these things so that in me you may have peace. You will have suffering in this world. Be courageous. I have conquered the world. 나는 너에게 이 말을 미리 한다. 그 이유는 내 안에 너희가 평강을 갖게 하기 위함이다. 너희는 이 세상에서 고통을 받을 것인데 하지만 용감해져라. Be courageous. 담대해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렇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실 때 세상을 정복하신 거죠. 음. 자, 그러니 너희가 고통을 받고 핍박을 받을 그 시점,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신 그 시점을 말하는 거죠. 그 시점에 너무 이렇게 고통받고 핍박을 받는다고 두려워하지 말고 평강을 가지라는 얘기죠. 왜냐하면 그때쯤이면 이미 하나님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실 때였기 때문이죠. 이미 모든 것은 일어나기 전부터 이미 끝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I have conquered the world, 세상을 정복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 요한복음은 쉬울 것 같은데 어렵습니다. 뭐 요한복음뿐만 아니죠. 모든 성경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성령님의 임, 임재와 그분의 인도를 받을 필요가 있어요. 어떻게 받을 수 있습니까? 순종함으로. 네. 수고하셨습니다.